인천시가 공공의료 인력과 예산을 확대해야 한다는 비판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인천 지역 시민단체는 기자회견을 열고 인천시가 공공의료 정상화를 위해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원태규 기자입니다.
인천 지역 시민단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인천시가 공공의료 인력과 예산을 확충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인천의료원 등 지역 공공병원은 만성적인 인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 이들은 최근 다시 응급실을 개소한 인천적십자병원도 인력난으로 정상적인 운영을 우려했습니다. 단체들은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데 인천시의 적극적인 개입을 촉구했습니다. 인천시가 인천대 의대 유치를 적극 지원하고
인천시 당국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국립인천대 의대 설립에 적극 동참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권역 책임 의료기관이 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관리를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내가 사는 곳과 가까운 곳에서 과잉진료 없는 좋은 치료를 받고 일상으로 복귀하는 것. 이것이 지역 완결적 의료체계의 핵심입니다. 근데 인천시는 길병원이 권역 책임의료기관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을 수수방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명백히 직무유기인 거죠.
시민단체들은 인천시의 책임 있는 역할을 주문했습니다. 시가 인천 공공보건의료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제대로 수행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공공병원 인력 확충을 위해 계획을 수립하고 보건 관련 예산을 확대할 걸 요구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더욱 중요해진 공공의료기관의 역할, 만성적인 인력난 해결을 위한 인천시의 책임 있는 역할을 시민사회가 요구하고 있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